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사랑에 대한 우리의 체험은 성경의 근거를 두고 있어야 한다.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은 입으로 말씀되어진 하나님의 말씀이 이사야, 예레미야, 에스겔을 사로잡았던 것처럼 우리를 사로잡아야 한다. 그리스도의 입에서 나온 말씀이 마태와 막달라 마리아를 감화시키고 시몬 베드로와 사마리아 여인의 마음을 사로잡았던 것처럼 말이다. 우리가 공부하는 말씀이 곧 우리가 기도하는 그 말씀이어야 한다. 하나님의 끊임없는 보살핌에 대한 나의 개인적 체험은 성경 주석가들이나 신학자 혹은 경건서적 저자들로부터가 아니라 살아있는 말씀 앞에 잠잠히 앉아 내 머리와 마음으로 그분의 기록된 말씀을 깨우칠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간구함으로써 얻은 것들이다. 학문적 연구만으로는 은혜의 복음을 깨달을 수 없다. 우리는 책이나 제도 혹은 종교 지도자들의 권위가 예수 그리스도를 인격적으로 그리고 직접적으로 아는 일의 권위를 대신하게 해서는 안 된다. 타인의 신앙적 견해가 그리스도 예수님에 대한 직접적 체험과 나 사이에 끼어들면 우리는 마치 자기가 직접 가보지도 않은 곳을 소개하는 안내책자를 들이내미는 여행사 직원처럼 확신도 없고 설득력도 없는 신자가 될 것이다. 1522년에 행한 유명한 성탄절 설교에서 마르틴 루터는 이렇게 말했다. 오, 하나님은 나의 성경 해석과 모든 성경 교사들의 해석이 다 사라지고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오직 성경에로 그리고 하나님의 순전한 말씀에로 저마다 나아오기를 바라실 것입니다. 내가 이렇게 지껄이는 말로부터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말씀과 모든 인간의 말 사이에 헤아릴 수 없는 차이점이 있다는 사실을, 그 어떤 인간의 그 어떤 말로도 하나님의 말씀 단 한마디조차도 제대로 깨닫고 해석할 수 없다는 사실을 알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잠잠한 마음으로 깨닫고 묵상해야 합니다. 조용히 묵상하는 사람 외에 어느 누구도 하나님의 말씀을 이해할 수 없습니다. 누구든 주석이나 해석 없이 이렇게 할 수 있는 사람에게는 나를 비롯하여 다른 어떤 사람의 해석이라도 아무 소용이 없고 오히려 방해만 될 뿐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들이여, 성경 자체로 돌아가십시오. 나의 성경 주해나 다른 모든 성경학자들의 설명은 올바르게 건축하기 위한 연장 정도로만 여기십시오. 그러면 우리는 하나님의 소박하고 순전한 말씀을 깨닫고 맛보며 그 안에 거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오직 시온에 거하시기 때문입니다. 철학자 자크 마리땡은 지식의 정점은 개념적인 것이 아니라 경험적인 것이라고 했다. 즉 내가 하나님을 느끼는 것이다. 성경이 그렇게 약속하고 있다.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알라.
살아계시고 자애로운 하나님은 자신의 존재를 느끼게 해 주실 수 있고 또 그렇게 해 주시며 우리 마음의 잠잠한 가운데 우리에게 말씀하실 수 있고 또 그렇게 하신다. 그분이 가까이 계시다는 것, 그분이 여기 계시다는 것을 우리가 더 이상 의심하지 않게 될 때까지 우리를 따뜻이 어루만져 주실 수 있으며 또 그렇게 하신다. 그런 체험은 가난한 자, 어린아이들, 죄인들, 그리고 은혜의 복음 안에서 특권을 입은 사람들에게 순전한 은혜가 된다. 이그나티우스 로욜라는 이렇게 말했다. 하나님을 직접적으로 체험하는 것이 실로 은혜이며 기본적으로 이것, 즉 하나님을 직접 체험하는 것이 거절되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본질적으로 단 한 가지뿐이다. 우리가 기도의 사람, 하나님과 가까이 거하는 사람, 하나님이 전부이고 하나님만으로 충분한 사람이 되는 것이다. 그것이 평강의 뿌리다. 우리가 구하는 것이 은혜로우신 하나님뿐일 때 우리는 이 평화를 누리게 된다. 그분 외에 다른 무엇을 구하기 시작하면 이 평강을 잃는다. 토마스 머튼은 이 세상을 떠나기 전 마지막으로 행한 연설에서 하나님의 부르심에 대해 말했다. 그의 말을 기억하자. 하나님과 가까이 사는 것에 만족하고 그 가까움을 느끼고 체험하는 그런 종류의 삶을 늘 새롭게 하는 사람이 되라는 것이 우리를 향한 그분의 부르심이다. 영국의 영성가였던 노르위치의 줄리안의 이 말도 꼭 기억하자. 우리가 전능하신 하나님께로 돌릴 수 있는 가장 큰 영광은 그의 사랑을 알므로 인해 인생을 기쁘게 사는 것이다. 그렇다. 하나님을 직접 경험하자. 다른 사람의 설명과 도움을 통해서가 아니라 성경 자체로 돌아가 말씀을 묵상하며 살아계신 하나님을 직접 체험하자.